One take 촬영. 자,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볼트ev 전기차죠. 간단한 리뷰 사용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음, 볼트는 순수 전기차죠. 예, 완전히 전기로만 움직입니다. 지금 이게 시동이 걸린 상태예요. 굉장히 조용하죠? 예, 이게 시동이 걸린 상태고, 음, 여기 이제 인포테인먼트가 있고, 그 밑에 뭐 공조장치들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있고, 어, 특이한 점은 이제 에너지 상태를 이렇게 보고 에너지 흐름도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이걸 가지고 주행 중, 충전 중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 이제 계기판에서도 다 사실 확인이 가능한데요. 현재 거진 다 충전이 돼 있어요. 한 구십, 구십육 퍼센트 그 정도는 충전이 돼 있습니다. 자, 가봅시다. 지금은 현재 이제 D 모드로 돼 있죠. 드라이브 모드. 근데, 어, 보통은 한 번 더 당겨서 L 모드로 움직입니다. L 모드가 이제, 어, 원래 이제 쉐보레 차들에서 보면은 L 모드라고 하면은, 어, 뭐라고 할까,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그런 모드인데, 이제 전기차에서는 L 모드가, 어, 회생 제동을 강하게 거는, 그러니까 모터 브레이크를 적극적으로 쓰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회생 제동을 적극적으로 쓰면 전기가 예, 달릴 때마다 전기를 사용하는데, 멈출 때마다, 스탑할 때마다, 정차하려고 할 때마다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운동 에너지를 통해서, 운동 에너지와 지금 이제 내리막길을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이런데도 이제 운동 에너지 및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서 지금 보시면 옆에 오른쪽에 계속 이제 초록색이 뺑글뺑글 돌아가죠.
요게 이제 충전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회색으로 바뀌었는데 제가 이게 이 차가 구십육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까지 배터리가 차면 회생 제동이 안 돼요. 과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동이 안 됩니다. 아, 회생이 안 돼요. 제동은 되는데 회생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회색으로 도는데 저게 이제 초록색으로 뺑글뺑글 돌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계속 배터리를 충전시켜 주는 겁니다. 주행 중에도. 어, 좋은 점은 배터리를 회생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 발전기가 돌면서 이제 저항을 일으키잖아요. 우리가 엔진, 내연기관차에서 엔진 브레이크를 걸면 엔진 저항 때문에 스탑하는 거랑 똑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어, 모터 브레이크, 그러니까 회, 회생 제동을 쓰면 모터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그 저항값 때문에 차가 멈춥니다. 브레이크를 밟은 것과 유사한 효과를 내요. 유사한 효과. 똑같지는 않습니다. 약간 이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 L 모드로 놓으면, 어, 발을 브레이크로 옮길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냥 내가 엑셀 조절을, 엑셀량을 얼만큼 밟고 얼만큼 떼고에 따라서 차가 가다 서다를 해요. one pedal driving이죠. 어, 그래서 굉장히 편합니다. 익숙해지면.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조금 잘못, 잘못 알고 계시면 안 되는 게, 이건 브레이크가 아닙니다. 아니지만 브레이크 기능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일단 그렇게 개념을 잡고, 어, 엑셀링을 하다가 회생제동을 써야지 하고서 발을 팍 떼시면은 급브레이크가 걸리는 겁니다. 급브레이크가. 그러니까 계속 뒤에서 누가 머리채를 끌어당기듯이 쭉 하고 멈춰버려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발을 쭉 이렇게 쭉 밟았다가 쭉 서서히 떼서 완전히 떼는, 이렇게 해야 부드럽게 가다서다가 됩니다. 어, 익숙해지기만 하면 전혀 어렵지 않은 기능이죠. 이 one pedal driving에 익숙해지면, 어, 거리도 거리지만 지금 현재 삼백구십구 킬로미터 갈 수 있게 돼 있죠. 최대는 사백칠십 킬로미터인데 이 가운데 게 훨씬 신뢰할 만한 정보입니다. 어, 그렇고, 어, 지금도 이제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보면 지금 제가 엑셀을 밟고 있으니까 전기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가죠. 이거를 이제 제가 회생제동을 쓰면 반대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반대로 전기를 회, 어, 회수하는 거죠. 이게 참 좋은 기능이죠. 보통 이제 내연기관차는 엑셀을 밟아서 운동 에너지를 만들고 그 운동 에너지가 앞으로 쭉 가다가 스탑해버리면, 그러니까 멈추면, 멈춰버리면 그 운동 에너지를 다 상실해버리는 거잖아요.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전기차는 내가 달리다가 멈추면 그 운동 에너지를 상실하는 게 아니라 다시 다 거두어 들인다는 거. 그러니까 낭비가 적다는 거. 이게 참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어, 전기차 지금은 이제 뭐 니로, 코나, 뭐 아이오닉, 아이쓰리, 테슬라 뭐 이렇게 많잖아요. 그중에 이제 볼트를 구매했는데, 어, 니로 코나가 볼트보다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많습니다. 볼트는 육십 킬로와트 아워의 용량을 갖고 있고, 어, 볼, 니로랑 코나는 육십사 킬로와트 아워의 용량을 갖고 있죠. 용량이 많으면 그만큼 더 갑니다. 지금, 어, 볼트의 공인 주행거리는 삼백팔십삼 킬로미터고 코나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 킬로미터까지 간다고 돼 있죠. 그래서, 어, 배터리 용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멀리 간다, 그거에 비례한다는 게 정답이고, 그거는 어떻게 뭐 발기술을 아무리 부려도, 어, 네, 어떻게 할 수 없는 팩트죠, 팩트. 근데 이 볼트를 제가 지금 두 달 정도, 지금 사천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탔는데, 네, 타면서도, 음, 주행거리가 모자르다? 그런 생각이 든 적이 없어요. 어, 저는 안동에 지금 살고 있고 대구를 일주일에 두 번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데, 대구까지 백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백 킬로미터. 그냥 왔다 갔다 해서 이제 집에 도착할 때쯤 돼도 보통 이백 킬로미터 혹은 한 백, 많이 써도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는 항상 남아 있어요. 그러면 그냥 출근해서, 저는 이제 집에 충전기는 없고 출근해서 충전기를 물려 놓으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근무 시간 동안은 사실 제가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차는 알아서 밥을 먹고 전기를 먹고 충전이 돼 있죠. 그리고 퇴근할 때는 완충된 차를 가지고 퇴근을 하면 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충전비는 얼마냐? 도대체 뭐가 장점이냐? 어, 얼만큼 유지비가 저렴하길래 그렇게 전기차 전기차 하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어, 현재는 진짜 저렴해요. 현재는. 현재는 진짜 저렴합니다. 어, 그 환경부에서 원래 원가가 삼백십삼 원인가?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환경시, 환경부 멤버십 카드를 통해서 칠백, 아니, 백칠십삼 점 팔 원으로 거의 반값에 가까운 가격으로 할인해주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건 여기에, 어, 비씨 그린 카드를 사용하면 뭐 하나은행, 우리은행 여러 곳에서, 어, 무료로 연회비도 없습니다. 어, 발급받을 수 있는데 거기서 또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줘요. 그러니까 실제 <laughs> 나가는 거는 일 킬로와트당 한 팔십구 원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게 육십 킬로와트 아워의 용량인데 그거를 다 이제 충전시키려면 제가 보니까 대부분 제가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간 적은 없어요. 완전 방전은 매우 배터리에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적은 없지만 한 번도 금액이 사천 원 이상 나온 적이 없습니다. 신기하죠? 그러면 그거를 내고 얼만큼 탈 수 있느냐? 말 그대로예요. 어, 제가 보통 대구에 왔다 갔다를 하면은 이제 이백 킬로미터에서 한 이백, 한 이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타게 되는데, 어, 그 정도 탔을 때 보통 한 이천 원, 한 이천백 원 정도의, 어, 금액이 나갑니다. 예. 엄청나죠? 이게 유류비로 따지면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어, 굉장히 그 내연기관차, 특히나 지금 가솔린 값이 천정부지로 솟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경제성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예, 참 이 전기차가 참 좋은데 지금은 물량이 없어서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그런 물건이 돼버렸죠. 내년 되면은 보조금이 지금은 국가보조금 천이백인데 내년 되면 구백으로 줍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사실 빨리 산 사람은 세금 혜택이나 이런 인프라의 혜택을 보고 있는 셈인데 늦게 산 사람들은 그걸 못 누리니까 조금 아쉬운 감이 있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올, 만약에 차를 구매하시려거나, 어, 차를 변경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올해 안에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게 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있는데 그러려면 이제 빨리 나오는 차를 사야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볼트에서, 볼트는 트림이 총 세 가지 트림이 있는데요. 볼트는 세 가지 트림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제일 아래 엘티 등급입니다. 엘티 등급. 그러다 보니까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물론 이제 그런 거 있죠. 뭐 열선 시트라든가, 어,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그런 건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뭐 차선 유지 보조라든지 전방 긴급 제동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없어요. safety pack이 없습니다. 하지만 뭐 어차피 그게 없이도 잘 운전해 왔기 때문에. 하여튼 저는 이거를 월요일에 주문해서 계약해서 금요일에 받았어요. <laughs> 엄청 빨리 받았거든요. 칠월 달에 받았는데, 어, 이게 최대한 빨리 받을 수 있는 게 장땡입니다. 장땡. 옵션이 중요해, 중요하다면 중요한데 옵션보다 중요한 게 빨리 차를 받을 수 있냐 없냐예요. 그러니까, 어, 차를 이렇게 변경할 예정이 있으신다고 하면은 꼭, 꼭 빨리 받을 수 있는 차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